엄마 아빠의 그 미운 감정을 느껴야 되는데 그냥 그 감정 자체가 진입이 안 되고 안 잡혀요. 내가 왜 엄마 아빠가 미운지 그 느낌을 잡아야 내가 이렇게 미움을 잡고 있구나 하는 걸 알잖아. 근데 그 감정 자체를 안 느끼려고 해요. 그 복수심을.
안 느끼려고 해요. 아무것도 모르겠어요. 그냥 멍한 상태가 돼요.
그러면 엄마 아빠라고 생각하지 말고 남편을 느끼세요. 남편을 생각하는 그 마음이 엄마 아빠를 생각하는 마음이에요. 똑같아요. 봐. 남편을 생각하니까 미워 죽겠죠?
예.
그 마음이 엄마 아빠를 생각하는 마음이야. 그래서 원래는 이 마음인데 분별심으로 닫아버렸어요. 분별심으로 닫아버렸어. 좋다 하는 거는 받아들이고 내가 받아들이기 싫은 거는 딱 닫아버리듯이 똑같아요. 왜냐하면 현실에서 어쨌든 엄마 아빠는 나한테 사랑을 해줬고 자기가 원한 것을 다 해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현실을 생각을 하니까 엄마 아빠를 생각하면 미움이 이게 그만큼 안 올라오는 거죠.
안 올라와요.
<laughs> 미치겠다 진짜.
안 올라와.
그러니까 무의식을 마음을 모르니까 현실에서 엄마 아빠가 나한테 해줄 수 있는 거 다 해줬다고 생각하니까는 그 정도의 미움이 안 올라오는 거야. 근데 그 무의식의 엄마 아빠를 미워하는 그 무의식의 마음이 남편한테 하는 마음이야. 그래서 그런 남편을 만나서 그 마음을 재현한 거예요. 그래서 남편이 남편이 아니라 우리 엄마 아빠의 마음을 느끼라고 남편이 그걸 그대로 다 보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현실에서 보여줘야만 리얼하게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남편이 죽이려고 한 거예요. 그래서 현실에서 그런 일을 창조하게 만든 거예요. 그래야만 진짜 내 마음은 무엇이고 볼 수가 있으니까.
그래서 남편이 하는 짓에 대한 그 마음이 엄마 아빠에 대한 마음이에요.
그러니까 남편 풀고 아버지 풀고 엄마 이렇게 푸는데도 이런 마음이 안 올라오는 거예요. 그 정도로 이런 마음이.
왜냐하면 엄마 아빠는 내 믿음에서 엄마 아빠는 잘해줬다고 이렇게 우리 현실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만큼 현실에서 해줬기 때문에 분별심으로 이미 닫아버렸어요.
예,
그게 무의식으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 뭐 마음을 그렇게 잘 못 느끼잖아.
예,
그러니까 현실에서 잘해줬기 때문에 현실에서 분별을 하기 때문에 잘해줬다는 그 마음이 있기 때문에 무의식을 못 봐요. 근데 남편이 왜 남편에 대한 미움을 왜 그렇게 느끼냐면은 현실에서 진짜 나를 죽이려고 했거든. 근데 엄마 아빠는 현실에서 나를 죽이려고 한 게 하나도 없어요.
더 잘해줘.
태아 마음이고 진짜 엄마 아빠 조상의 마음으로 사는 게 그게 내 무의식이잖아. 그런데 그게 이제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느꼈던 마음이야. 그 조상의 마음이고 엄마의 마음이고. 엄마의 마음이 태아거든요. 그 마음이 난데 현실에서 태어났어는 엄마 아빠한테 사랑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진짜 나를 죽이려고 한 적도 없기 때문에 그걸 내가 알아차릴 수가 없는 거죠. 근데 무의식은 엄마를 보면 완전 레이저가 나오잖아요.
예,
진짜 아빠를 보면 엄청난 살기가 나오잖아요. 그게 남편이 보여줬어요. 현실에서. 그렇게 창조를 했어요. 네 안에 이런 마음이 있다고 보라고. 태아 때 엄마 뱃속에서부터 내가 미움을 엄마가 아빠한테 버림받았어요. 내가 뱃속에 있을 때 사랑을 받지 못했어요. 그쵸?
예,
근데 엄마가 버림받았다고 믿었던 그 마음은 태아도 똑같이 느껴요. 아, 아빠가 나를 사랑해주지 않는구나. 원하지 않는구나. 인정하지 않는구나. 그게 똑같이 버림받은 마음을 태아 때부터 느낀 거죠.
예.
그래서 그 미움을 현실에서 써요. 내가 그 믿음을 찾고 있기 때문에 태아 때. 내가 뱃속에 있을 때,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엄마가 버림받은 마음을 느꼈다고 하면 태아도 똑같이 느끼기 때문에 엄마와 태아는 하나거든요.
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버림받은 마음을 느꼈기 때문에. 그리고 그 조상의 마음도 또 굉장히 커요. 버림받은 모든 여자들의 조상의 마음이 합의됐어요. 이제 그 마음으로 현실에서 나왔어. 근데 현실에서는 엄마 아빠가 나한테 너무너무 잘해줬어. 진짜 나는 사랑을 받고 셋째 딸로 컸어요. 근데 이 애기는 내 마음 안에 버림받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엄마 아빠한테 사랑받기 위해서 표현한 게 우는 걸로 표현한 거야. 엄마 아빠가 있으면은 사랑받고 관심받기 위해서 막 울어요. 시대 때도 없이. 근데 엄마 아빠가 외출하면은 안 울어요. 그렇게 보냈어요. 근데 어느 정도 커서 얘는 이 버림받은 마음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나를 버렸다고 생각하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 믿음으로 복수한다는 그런 마음이 생겨버린 거죠. 이 마음의 씨앗이. 근데 현실에서는 이 마음 들키지 않으려고 나는 엄마 아빠한테 진짜 잘했어요. 시키는 일 절대 거부한 적이 없어요. 정말 그 어떤 형제들보다 자매들보다 나는 모든 일을 못하는 게 없이 다 잘하는 거죠. 태아 때 버림받은 이 마음이 복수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마음이 내 안에 숨어져 있기 때문에 사랑의 포장지를 쓰면서 그렇게 사는 거죠. 이 마음 들키지 않으려고. 그 사랑을 섞는 그 마음이 현실에서 내 몸을 아끼지 않고 다 해주는 마음이 에너지는 복수하는 에너지로 나가는 거죠. 그래서 나는 현실에서 그 누구보다도 온몸으로 모든 일을 다 하는데 나가는 에너지는 복수하는 에너지가 나가기 때문에 나는 한 번도 사랑을 받은 적이 없어요. 인정을 받은 적이 없어요. 잘한다는 말을 들은 적이 없어요. 현실에서 아무리 아무리 진짜 새 빠지게 모든 일을 다 해도 나가는 에너지는 복수하는 에너지가 이 미움의 에너지가 나가기 때문에 결국 내가 세상에 주는 것은 미움을 주기 때문에 사랑으로 해도 미움이 나가. 그 어떤 일을 해도 미움이 나가. 그럼 분명히 내가 세상에 주는 에너지는 미움이 나가기 때문에 얘는 미움을 받지 사랑을 받을 수가 없는 거죠. 어떻게 인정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? 그래서 이 에고는 사랑받고 인정받기 위해서 한 번만이라도 인정받고 사랑받기 위해서 또 더 열심히 하는 거죠. 더 잘하려고 하는 거죠. 그래서 항상 애쓰는 마음이 다예요.
그래서 이 복수하는 이 마음, 이 미움의 에너지는 현실에서 보여주는 게 남편으로 인해서 다 보여주는 거죠. 남편이 보여주는 모든 모습은 내 안에 있는 미움의 에너지가 만든 그런 현실을 창조한 거예요. 근데 남편을 미워하지 내 마음이 창조해냈다는 것은 꿈에도 생각하지 않죠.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현실에서 남편이 나한테 미움을 썼기 때문에 나는 남편을 또 복수하려고 해요. 또 마음에서 완전히 진짜 마음에서 죽여버리는 거죠. 현실에서는 사랑을 쓰지만 마음에서는 또 죽여버리는 에너지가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. 그래서 내 인생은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게 자기 자신의 삶이에요.